안녕하세요. 낭랑서가의 긍정낭독 시간입니다. 오늘은 내면을 치유하는 작업을 통해 당신의 삶은 더 나아질 것입니다. 향상편을 낭독합니다. 나는 보통 사람과 다를 게 없는 이상한 신념과 콤플렉스들을 잔뜩 가진 단순한 사람입니다. 나는 밖으로 드러난 나의 개인적인 문제 너머에 존재하는 근원적 사랑을 찾는 여정 가운데 있습니다. 배우고 변해가는 과정에서 나 자신을 친절하고 인내심 있게 대하려고 합니다. 중요한 것은 변화를 불러오고 싶다면 자신을 못난 사람으로 보지 말라는 것입니다. 변화해야 한다고 생각하면서 나는 자신을 너무 오랫동안 부족하고 못난 사람으로 여겼습니다. 내가 못났으니까 바뀌어야 하는 게 당연하다고 믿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 생각은 오히려 변화를 어렵게 합니다. 사랑으로 내 모습을 온전히 받아들일 때 내가 바라는 긍정적인 변화가 더 쉽게 찾아옵니다. 그렇게 자연스러운 과정을 통해 삶은 한층 나아지게 됩니다. 나는 매일 삶을 더 좋게 만드는 새로운 지식을 배워갑니다. 내면을 치유하는 작업을 통해 당신의 삶은 더 나아질 것입니다. 변화의 시대. 나는 변화의 시대를 살아가는 중입니다. 지금은 낡은 제한적인 믿음들을 흘려보내고 새로운 사고방식을 받아들일 때입니다. 외로움, 화, 공포, 고통 등은 고질적인 두려움의 반응일 뿐이며 이것이 내가 바꿔야 할 대상들입니다. 나는 이제 두려움에서 벗어나 사랑으로 옮겨가기를 선택합니다. 나는 내면과 접촉하는 법을 배우며 나에게는 자신과 세상을 바꿀 힘이 있음을 알았습니다. 나는 더 이상 희생자가 아닙니다. 나는 나를 치유로 이끄는 생각과 믿음을 선택합니다. 나는 내 삶을 책임지는 것과 나의 힘을 북돋아주며 변화무쌍한 세상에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배우는 중입니다. 나는 변화에 잘 적응합니다. 경이로운 변화의 시대 한가운데 있는 당신의 현재를 느껴보세요.
비전. 나에게는 뚜렷한 비전과 목적이 있습니다. 나는 언제나 최고의 선함과 최상의 기쁨으로 가는 길로 내면의 인도를 받습니다. 나는 완벽하며 온전하며 모자람 없는 무한한 삶과 연결됩니다. 변화무쌍한 삶 가운데서도 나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나는 이제부터 모든 사물과 모든 사람들에게서 오직 좋은 것만 보겠습니다. 이제 나의 눈에는 모든 것이 분명하고 또렷이 보입니다. 사랑의 눈으로 보면 모든 일은 명확합니다.